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중요한 숫자가 나왔는데요. 방금 발표된 미국 8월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예상 밖으로 0.1% 하락했어요. 시장은 0.3%를 예상을 했는데 정반대로 떨어진 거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이건 인플레이션 압력이 줄어든다는 신호. 결국 연준이 다음 주 정책회의에서 금리 인하에 더 무게를 실을 가능성이 커졌다는 거죠. 지금 업비트 XRP 가격은 4,164원, 오늘 고점은 4,178원, 저점은 4,092원 기록했는데요. PPI 발표 이후 시장이 기대했던 금리 인하 카드가 더 현실적으로 다가오면서 XRP도 심리적으로 긍정적인 역할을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투자자들이 왜 이렇게 PPI를 주목하냐면 이 지표 일부가 연준이 좋아하는 인플레이션 지표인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계산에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즉 오늘 PPI 발표는 단순한 데이터가 아니라 연준의 9월 금리 결정에 사전 힌트를 주는 지표라는 거죠. 자, 차트 보면서 정리해보면 지금 XRP는 4,136원, 오늘 고점이 4,153원, 저점은 4,092원이에요. 큰 방향보다는 좁은 박스권에서 눈치 싸움하는 흐름이죠. 먼저 이동평균선을 보면 21선 4,059원, 50일 4,047원, 60일은 4,015원인데요. 오늘 금액이 전부 위에 올라와 있어요. 이건 단기적으로 하락세를 끊고 위쪽으로 고개를 들기 시작했다는 의미예요. 정리하면 지금 XRP는 횡보 속에서 반등 초입에 들어섰다는 시그널이 보여요. 단기적으로는 4,290원까지 열려있고 반대로 다시 밀리면 4,050원 그리고 4,000원 초반대가 지지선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추세 전환이 확정된 건 아니지만 방향성이 곧 정해질 수 있는 초입 구간이라는 거예요. 단기적으로는 4,290원까지 열려있고 반대로 다시 밀리면 4,050원 그리고 4,000원 초반대가 지지선 역할을 하게 돼요. 즉 지금은 추세 전환이 확정된 건 아니지만 방향성이 곧 정해질 수 있는 초입 구간이라는 거예요. 이런 흐름 솔직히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정말 쉽지 않아요. 뉴스는 쏟아지죠. 차트는 시시각각 바뀌죠. 고래들은 한 발 먼저 움직입니다. 자, 이걸 하나하나 따로 챙겨보기도 힘들고 어디까지 눌리면 기회인지, 언제 팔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 타이밍 잡는 게 제일 어렵죠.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중요한 건데요. 저희 공유방에서는 뉴스, 차트, 고래 매집 데이터를 전부 묶어서 불필요한 건 빼고 핵심만 딱딱 정리해서 타이밍 맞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젠 단순한 감으로 하는 시대가 아니죠. 데이터 싸움인데요. 누가 더 빨리 캐치하고 판단해서 먼저 움직이느냐, 그게 내 계좌를 살리는 거예요. 혼자 하면 힘든 게 당연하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고 그냥 흐름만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공유방은 100% 무료라는 건데요. 지금도 실시간 정보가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빠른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이번엔 꼭 한번 받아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공유방 입장은 영상 밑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를 남겨뒀으니까 지금 바로 부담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PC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 기사인데요. 세계경제포럼이 공식적으로 XRP를 주목했다. 최신 소식. 자, 내용은 뭐냐면요. 세계경제포럼, 그러니까 다보스 포럼으로 유명한 그 기관이 직접 XRP 레저를 공식 자료에 뭐라고 언급했냐면 XRPL이 부채와 자산을 토큰화할 수 있는 핵심 인프라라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전 세계 금융시장이 이 토큰화를 다음 혁신 키워드로 보고 있거든요. 자, 쉽게 설명드려 볼게요. 예전에는 부채나 회사채, 심지어 부동산 같은 것도 전부 복잡한 서류, 은행 중개를 거쳐야만 거래할 수 있었죠. 근데 블록체인 위에 토큰으로 올려버리면 누구나 조각 단위로 거래할 수 있고 투명하게 기록되고 결제 정산까지 빠르게 끝나버려요. 이 세계 경제 포럼에서 이번에 딱 짚은 게 바로 이거예요. XRPL은 부채 토큰화에 최적화된 플랫폼. 자, 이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XRP는 이제 글로벌 금융 시스템 안에서 실질적으로 쓰일 수 있는 레벨에 왔다는 뜻이죠. 더 흥미로운 건 세계 경제 포럼이 강조한 부분이 시장 접근성과 유동성 확대예요. XRPL이 자산을 토큰화하면 개인 투자자도 조각 단위로 대형 자산에 참여할 수 있고 기업과 정부도 더 쉽게 자본을 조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XRP 생태계가 글로벌 제도권의 금융 시스템에 한 발 더 들어갔다는 신호예요. 그리고 또 뭐라 했냐면 XRPL의 특징, 분산형 원장, 빠른 처리 속도, 높은 보안성. 이게 부채나 자산 같은 민감한 금융상품을 다루기에 적합하다고 평가했어요. 결국 메시지는 단순한데요. 이제 XRP 레저는 실험 단계가 아니라 국제기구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금융 인프라다. 요약하자면 지금 XRP는 단순히 차트 반등을 노리는 투기 자산이 아니라 국제정책기관이 직접 인정한 블록체인 인프라로 자리 잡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바로 장기 수요를 끌어올릴 수 있는 제도권 신뢰의 힘이에요. 자, 두 번째 기사인데요. ETF 얘기 나오면 제일 먼저 따라붙는 질문 있죠? 아니, 그 많은 물량을 어디서 사서 넣을 건데? 바로 이 지점에서 리플이 이미 움직였다는 게 이번 기사 핵심이에요.
애널리스트인 자크 렉토는 리플은 SEC와 소송을 치르는 동안 XRP 판매 방식을 전략적으로 조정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 리플이 기관 투자자들한테 직접 물량을 넘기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법원에서 그걸 투자계약, 증권성으로 볼 수 있다고 판단하면서 문제가 됐죠. 그래서 리플이 아예 구조를 바꿔버린 거예요. 지금 어떤 구조냐면 ETF 발행사든 기관이든 리플한테 직접 가서 XRP를 살 수가 없어요. 법적 리스크 때문에 막혀 있는 거죠. 이제는 중앙화 거래소나 OTC 데스크를 통해서만 XRP를 확보해야 돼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ETF가 승인되면 발행사들은 대규모 물량을 조달해야 되는데 그게 전부 시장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거래소 재고는 줄고 공급은 빠듯해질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법률 전문가인 프레드 리스폴리도 힘을 실어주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리플이 판매 구조를 바꾼 건 사실이다. 그 내용은 법원에 제출된 공식 문서에도 명시돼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즉 이건 단순히 그럴 것 같다 이런 추정이 아니라 법적으로도 리플이 직접 밝힌 부분이라는 거예요. 소송 과정에서 리플이 확실히 리테일 친화적인 판매 구조로 이동했다는 거죠. 그럼 시장에서는 어떤 현상이 보일까요? 이 기사에서도 언급된 부분인데 최근 들어 거래소에서 XRP가 빠르게 줄고 있다는 데이터가 있어요. 단순히 개인 투자자들이 빼가는 게 아니라 기관 수요나 ETF 발행 준비 과정에서 미리 확보하는 움직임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최근의 출금 흐름 일부는 ETF 발행자들이 조용히 물량을 선 확보하는 과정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물론 100% 단정할 수는 없지만 타이밍상 ETF 승인 기대감과 맞물려서 읽히는 건 사실이에요. 자, 정리하자면 리플은 SEC 소송 중에 이미 판매 방식을 리빌딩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는 리플에서 직접 못 사고 ETF 발행사들도 거래소나 OTC에서 수량을 구매해야 된다는 거. 그럼 그 결과로 거래소 잔고가 감소하고 공급 타이트화라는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는 거. 이 모든 게 ETF 시대를 대비한 움직임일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 기사는 단순히 리플이 구조 바뀌었다 이게 아니고 ETF가 실제로 나오면 공급이 시장에서 잠기면서 수급 불균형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준 거예요. 겉으로는 아직 조용한데 속에선 이미 ETF 시대를 맞이할 준비가 끝나가고 있다는 거죠. 이런 흐름, 솔직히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정말 쉽지 않잖아요. 뉴스는 쏟아지죠. 차트는 시시각각 변하죠. 고래들은 한 발 먼저 움직입니다. 이걸 다 따로 보기도 힘든데 어디까지 눌리면 기회인지, 언제 팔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 타이밍을 잡는 게 정말 어렵죠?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건데요. 저희 공유방에서는 뉴스, 차트, 고래 매집 데이터를 한 번에 묶어서 핵심 구간과 변동 포인트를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젠 감으로 하는 시대가 아니죠. 데이터 싸움인데요. 누가 더 빨리 캐치해서 먼저 움직이느냐, 그게 내 계좌를 살리는 거예요. 혼자 하면 당연히 힘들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고 그냥 흐름만이라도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공유방은 100% 무료라는 건데요. 지금도 실시간 정보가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빠른 정보로 수익 극대화하고 싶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공유방 입장은 영상 밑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를 남겨뒀으니까 지금 바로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PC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죠. 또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